안녕하세요. 노인 자살 예방을 위한 영상 노년 마음알기 외로움 편에 함께해 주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승훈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승훈입니다. 어, 우리 주변의 노년을 위해서 오늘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그럼 노년 외로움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노년의 외로움이란 무엇인지부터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노년기 외로움이라고 하면 이제 일반적으로 노년이 단순히 나이가 많은 그런 노인 측면이 아니고요. 신체적이고 심리적이고 사회적인 면에서 퇴화기를 경험하고 있고 또한 역할을 조금 이-, 내려놓고 있는 분들이 겪는 외로움이라고 해야 하겠습니다. 어, 노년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친구와 가족의 죽음을 경험하게 되고 또 자녀의 독립, 퇴직 등을 겪으면서 사회적인 연결의 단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체적으로도 노화로 인해서 이동이 제한되기도 하고요. 예. 역할의 상실은 또 큰 상실감과 함께 자존감 저하로도 이어질 수 있고 외로움을 또한 가중시킵니다. 즉 가족 및 사회의 중심에서 관심에서 내가 떨어져 있다는 느낌, 이런 것들의 집합적인 느낌이 노년의 외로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노년의 외로움과 다른 연령층과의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외로움이 이제 실질적으로 외부적인 요인이 크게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통계청에서는 이제 사회적 고립도 조사를 이 년마다 하고 있는데요. 어, 집안일을 부탁하거나 뭐 이야기할 상대가 필요한 경우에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찾아봤더니 보통 사십 퍼센트 정도를 넘는 분들이 이제 고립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 비해서 거의 두 배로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어, 노년기 외로움이 훨씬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노년층 외에서의 외로움은 주로 사회적인 또는 소속 집단 내의 스트레스나 삶의 전환기를 맞거나 이제 관계의 불안정성에서 오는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노년층의 외로움은, 어, 사별이라든지 은퇴로 인한 관계의 단절, 그리고 건강 문제로 인한 제한, 이런 부분들이 사회적 고립을 유발하고요. 또 이로 인해서 원치 않는 외로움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점이 좀 다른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 시기에 모두가 이 고립된 시기를 보냈잖아요. 이 코로나 시기에 정신과에 내원하는 우리 노년층이 어려운 점은 어떤 부분을 호소하셨나요?
네, 이제 코로나 십구라는 이제 그림자에서 이제 막 우리가 벗어났는데요. 이제 사람들 마음들은 벌써 시간이 어느 정도 많이 흐른 느낌을 갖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코로나 시기에는 이제 외부와 단절이 극적으로 올라갔던 시기죠. 이 시기에는 노년기에 미친 영향이 의외로 이러한 신체적인 쇠약이라든지 심폐질환, 그리고 또 치매와 같은 인지장애가 생기거나 악화되는 이러한 부분들로 인한 단절이 또 악화되는 이런 악순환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어, 저 외로움을 키운 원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우울증이나 불안 증상도 더 악화가 많이 되었고요. 연구들에 따르면 이제 코로나 십구 이후에 오는 장기 후유증 중에서 이제 불안증과 우울증이 세 명 중 한 명에게 생겼다는 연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정신과에 내원하는 노년이 외로움으로 인해 어떤 점을 좀 어려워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혼자 남겨졌을 때 이제 고독감을 느끼면서 그리고 이혼이나 사별 그리고 중요한 친구들을 상실하게 되면서 인해서 슬픔을 동반할 경우에 고독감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제 사회적인 지지라든지 나를 지지하는 가족들이 적을수록 이제 노인들은 고독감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런데 노년의 외로움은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우울증이나 불안증 그리고 자신이 필요가 없다라고 느끼는 자존감 저하로도 느껴져서 이것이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위험한 경로로 이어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노년이 되면 이 복합적인 원인으로 이 심리적 어려움이 정말 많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노년 외로움의 주요 원인으로는 이 일 인 가구가 왜 문제일까요?
네, 현재 이제 독거 노인분들의 비율이 약 이십일 퍼센트인데요. 즉 다섯 명 중 한 명 이상이 혼자 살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제 사회적인 연결이 되어 있을 경우에 생존율이 오십 퍼센트 높다는 그런 연구도 있거든요. 즉 사회적인 연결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그리고 면역 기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더 좋은 습관으로 이어져서 우울증을 줄여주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제 일 인 독거 가구는 이러한 이득을 전혀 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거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 노인분들은 친인척과 접촉 빈도가 매우 적은 편인데요. 어, 절반 정도에서 연 일, 이 회 정도만 왕래를 하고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일 년에 왕래가 전혀 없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당연히 외로움의 부담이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노인 일 인 가구의 현 상황과 이 혼자 남겨진 노년이 겪는 어려움을 영상을 살펴보시고 이 교수님과 좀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자 씨는 집에 혼자 덩그러니 있으면 한심하단 생각이 듭니다. 티비 보는 취미도 없습니다. 평생 일하러 밖으로만 다녀서 일을 해야 지금도 몸도 맘도 편합니다. 자식들도 다들 사는 게 녹록치 않아 아예 기대하지 않습니다. 가끔씩 혼자 있다가 이상한 생각이 들면 밖으로 나가 골목에 사는 할머니들과 만나 수다를 피웁니다. 서로 비슷한 처지들이라 맘 다치지 않고 지냅니다.
얼마 전에는 골목 할머니들이 경로당에 가보자고 해서 갔다가
아이고, 어떻게 양말도 안 신고 저렇게 맨발로 왔지?
저렇게 맨발로 다닐 수가 있어.
양말도 안 신고 왔냐며 핀잔을 해 그냥 나왔습니다.
자기 그거 좋아하잖아.
좋지.
응. 아, 옛날엔 참 많이 있었는데 이게. 응.
나 사과 났어요.
나 다시는 거기 안 가.
아이고.
이젠 다시는 경로당에 가고 싶지 않다며 골목 할머니들이랑 국수 끓여 먹고 부침개 부쳐 먹으며 사는 이야기하다 오는 게 박정자 씨의 유일한 즐거움입니다.
지옥에 사는 것 같아. 혼자니까. 외롭고 우울하고 가끔은 못된 생각도 들어. 그래서 이럴 땐 막 튀어나가 할머니들 만나려고. 할머니들하고 만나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힌 속이 뻥 뚫어지고 속상한 게 풀어지고 또 점심 만들어서 같이 해먹고 웃고 떠들다 그냥 집에 와. 사실은 한심한 거지. 혼자 이렇게 하루하루 살다가 혼자 죽어야 한다는 게 기가 막히지.
박정자 씨는 기초연금과 노인 일자리를 하며 평생의 생계를 혼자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있어도 다들 먹고 살기 빠듯한 살림인 줄 알지만 문득 서운한 생각이 듭니다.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일 인 가구에서는 혼자 남겨진 것 같다는 고독감과 혼자 죽을 수 있다는 불안감 등으로 심리적으로 많이 어려우실 것 같네요.
노년의 마음 건강을 위해서 효과적인 개입 방안을 모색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하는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노년이 도움받을 수 있는 관련 기관 서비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 드릴게요. 첫 번째는 복지관으로 노인복지관과 종합사회복지관 등에서는 종합상담지원, 사회교육지원, 취미여가지원, 그리고 사회참여지원으로 취업상담과 자원봉사 연계가 있고요. 건강지원으로 진료를 통한 건강증진 도모, 재가노인 지원 등이 있습니다. 복지관 프로그램과 관련해서는 거주지 노인복지관으로 문의주세요. 다음으로 일자리는 어르신 취업지원센터, 시니어클럽 등에서 일자리 상담, 교육, 구인정보, 자원봉사 정보 제공 및 연계하고 있습니다.
이 경로당은 어르신들의 친목 도모 및 취미 활동, 각종 정보 교환의 장으로 경로당 활성화를 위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형 어르신 돌봄 시설은 재가노인지원센터, 어르신 돌봄 통합지원센터를 통해 혼자 힘으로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가사 및 활동 지원, 서비스 연계, 안전 확인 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드립니다. 가까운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자세한 사항은 서울복지포털 다산콜센터로 문의 주세요. 노인이 참여할 수 있는 많은 기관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친구들도 사귀어 보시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함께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노년이 도움받을 수 있는 관련 기관 서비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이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도움받을 수 있는 기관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노년분들이 오늘 이야기 속에서 긍정과 희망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많이 배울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어, 노년층을 배려하고 관심을 기울이는 게 곧 다가올 초고령 사회에 있어서 어, 사회 전체의 행복감을 높이고 또 젊은 층 분들에게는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변화가 어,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노년 마음알기 외로움 편을 함께해 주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승훈 교수님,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